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의 제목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입니다. 이 저번 주에 나누었던 요한복음 십삼 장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이제는 대속할 거야. 너희를 떠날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더니 제자들이 근심과 염려에 빠져있는 모습을 우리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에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예수님은 십사 장에 와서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이 십사 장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로 현대인의 질병의 상당 부분은 염려와 불안과 근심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걸 통칭해가지고 쉽게 이제 스트레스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통계자를 보니까 미국에서는 일 년 동안 소비되는 이, 이 수면제가 자그마치 칠백억 정이 된다고 합니다. 칠백억. 그러니까 이게 개 인구별로 계산을 해보니까 하루에 천구백만 알 정도가 계속해서 소비가 되고 있다는 건데, 그 말은 다르게 해석하면 뭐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미국에서 하루에 천구백만 명이 수면제 없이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현대인들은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염려와 근심 가운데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근심을 우리는 뭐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자, 근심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카브라고 하는데 이 뜻은 아픔을 느끼다, 슬퍼하다, 상하다, 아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아프고 상하는 것, 이걸 이제 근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신약 성경에 넘어오면 헬라어로는 근심을 류페라고 부르는데, 어, 이 뜻은 슬픔, 한숨, 서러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심이라는 것은 나도 모르게 어떤 서러운 마음이 들고 한숨을 푹푹 쉬며 한탄하는 모습이 근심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는 이 근심이라는 단어의 용어는 타라세스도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 말은 무언가를 뒤흔들다, 혼란에 빠뜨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에 걷잡, 문제에 잡혀서 걷잡을 수 없는 상태에 빠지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제자들의 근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근심에 빠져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 용어를 살펴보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세상의 근심은 무엇을 이룬다? 사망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잠언의 여러 구절들을 살펴보면요, 근심은 사람으로 하여금 번뇌하게 만든다고 하고요, 또 심령을 상하게도 하고 그리고 내 뼈를 마르게도 한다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가 신앙생활이 깊어지면서 나이가 많아지면서 믿음이 더 좋아지고 내 인생의 짐을 모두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그 모습이 필요할 것인데 어찌된 것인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상하게 근심거리는 더 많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근심을 떨쳐버리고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은 이 근심을 떨쳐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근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교를 전하시고 계시는데, 오늘 그 방법을 함께 살펴보고 생각해보면서 우리 삶의 근심과 염려를 이겨내고 떨쳐버릴 수 있는 그 용기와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왜 근심을 붙들어 매야 되느냐? 바로 무엇보다 우리를 걱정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 보면 일 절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무엇을 하지 말래요? 근심하지 마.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을 믿고 또 누구를? 나를 믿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 본질적인 이유를 오늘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염려하느냐? 왜 근심하느냐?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라고 이야기를 해요. 죄 때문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우리 삶 가운데 염려와 근심이 생길까? 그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그 인간 깊숙이 있는 어떠한 죄인된 속성 때문에 우리의 삶에 염려와 근심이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진짜일까? 자, 말씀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염려와 근심이 너무 일반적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초로 창조하셨을 때는 그 아담과 하와에게는 당시에 염려와 근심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모든 필요를 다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필요도 근심할 필요도 없이 감사함으로만 에덴 동산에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과 인간이 떨어지게 되었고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었죠. 그러면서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느냐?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셨는데 이제 에덴 동산 밖으로 나가면서부터는 내가 내 삶의 모든 필요를 다 공급해야 되는 처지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염려와 근심이 시작된 겁니다. 왜냐? 내가 내 필요를 모두 다 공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염려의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바벨탑을 만들었습니까? 그 앞장에 보시면 무엇이 있었냐면 노아의 홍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때문에 바벨탑을 건설을 했는데, 자, 근데 창세기 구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에 약속하셨어요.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다시는 물로 말미암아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었던 거예요? 못 믿었던 거예요? 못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가 서로 연락하면서 화를 면하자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왜 염려가 있는가 하면 공급, 그 상황 가운데서도 공급해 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했었기 때문이고, 그 염려의 결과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내 삶의 바벨탑을 염려가 생기면 생길수록 더 높이, 더 높이 쌓아가며 내 염려와 근심을 해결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내 삶에 어떤 염려와 걱정이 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나를 통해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십니까? 아니면 내 삶에 무언가 있을 그 내 삶의 바벨탑을 혹시 차곡차곡 높이 쌓고 계십니까? 여러분, 도전을 드립니다. 그 바벨탑이 무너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무엇만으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 염려를 이겨낼 수 있는 그 믿음의 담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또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뭐냐? 오늘 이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준비 시작. 자, 방금 말, 읽은 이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두 가지 이야기를 하세요. 첫 번째는 내 아버지 집에 뭐라고요? 거할 곳이 많다. 너도 천국 가는 거야. 하나님 나라 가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하십니까? 그 처소를 예비하러 내가 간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자, 예수님이 떠날 거야 라는 말씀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렸죠. 그렇다면 그 아버지의 집의 정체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쉽게 풀어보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내가 간다니까 염려와 근심이 많지, 그치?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런데 걱정하지 마. 너희 인생의 끝은 염려의 지옥의 구렁텅이가 아니야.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예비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예비했어. 그 천국 소망으로 염려와 근심을 이겨내길 바란다. 자, 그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래요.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소망을 주셨느냐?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어떠한 염려와 근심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의 끝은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내 삶의 염려와 근심을 이겨낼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예비하러 간다? 처소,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첫 번째 하셨던 말씀과 비교를 해보면 사실은 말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에 거할 곳이 많은데 왜 굳이 거처를 예비하러 가십니까? 그렇죠? 그런 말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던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 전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요한복음 십사 장의 배경이 뭡니까? 언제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셨던 설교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말씀은 어떤 뜻이냐면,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신다? 맑게 씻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의 심령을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누가 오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도록 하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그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저 하나님 나라 천국도 있고 내 심령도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거처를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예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그러니까 왜 우리가 염려와 근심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느냐?
그 영원의 끝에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고, 지금 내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내 성, 심령의 정을 깨끗게 하시사 하나님을 모심을 통하여 내 삶 가운데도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비하심이 있기에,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에 우리는 그 염려와 근심을 극복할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또 근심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아서 조금 넘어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은 제가 읽고 십삼 절은 여러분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자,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을 이유가 또 뭐냐? 자, 십삼 절 말씀은 조금 더 집중해 보시면 너희가 무엇으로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으로 구하든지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그 기도의 제목대로 행할 것이다 라고 하세요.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을 때 그 염려와 근심을 기도로 드리게 됐을 때 주님께서는 그 모든 염려와 근심을 기도 가운데서 응답하시사 이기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힘이 나죠. 더 기도하고 싶지요. 물론 지금 이 시간은 조금 졸리는 시간이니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비몽사몽간에 기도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예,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정말 기도 가운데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의 상황을 보면 지금 너무너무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승천하여 너희 가운데 없다 생각할지라도 나는 늘 너희 가운데 있을 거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면 내가 반드시 너희의 기도를 응하게 할 거야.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염려와 근심의 모든 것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게 되면 성령님께서 기도 제목도 생각나게 하시고 내가 그 기도를 중보하여 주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을 응하게 하실 거야. 물론 내가 십자가에 죽으면 너희 가운데 핍박과 어려움이 있고 염려과 환난과 근심 가운데 있겠지만 너에게 무기가 있다. 기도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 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게다가 십이 절 말씀은 또 뭐라고 하시죠? 예수님께서 행했던 일들도 너의 기도를 통해서 너희도 할 수 있을 것이며 심지어 그보다 더 큰 일도 너희가 기도를 통해서 감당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 염려와 근심을 이겨버릴 능력이 우리의 기도에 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건 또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의 뜻이 어디인지를 생각하며 기도하게 될 때 내가 정녕 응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 기도로 또 마음의 염려와 근심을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떠나신다라는 말을 듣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아버지 하나님께 구할 거야. 근심하고 염려하는 너희를 위해 내가 뭐라고 구했냐면 성령을 달라고 말할 것이고, 그리고 그 성령이 너희와 함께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면서 누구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신다. 더 자세히 보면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보혜사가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 그러니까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원래 보혜사가 있고 또 다른 보혜사가 우리 가운데 오게 될 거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존재 양식이나 존재 형태는 다르겠지만 똑같은 그 역할을 하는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줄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질문이 있죠. 그 보혜사가 원래는 누구일까요? 네. 자, 보혜사를 한자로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지킬 보혜, 은혜해의 스승사. 그러니까 보혜사는 어떤 뜻이에요? 은혜로 지키는 스승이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제자들에게 있어서 완전히 은혜로만 그 제자들을 지키신 분은 단 한 분이죠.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 자, 먼저 첫째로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있었는데 그 보혜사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다른 보혜사인 어, 누가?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그 보혜사는 우리를 떠나지 않고 늘 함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는 어떻게 보면 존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역할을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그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 동일하게 경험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약속이 그대로 일어났던 사건이 마가의 다락방 사건이죠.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만 곧 승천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사실은 그 기간 동안 완전히 고아 같은 상태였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염려와 근심에서 벗어나게 됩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또 함께 모인 마가의 다락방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가 함께 임할 것을 소망하며 함께 모여서 전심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를 드리게 됐죠. 그때 무엇이 불같이 임하게 되죠? 성령님이 불같이 임하게 될 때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 사도행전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는 주인공들이 되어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하지 못한 더 큰 일들을 이 제자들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동일한 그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 모든 염려와 근심을 깨트려 버리고 오히려 우리 삶의 자리에서 말씀의 은혜가 성취되는, 그래서 무엇보다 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내 삶 가운데서도 성령님 임재하시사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평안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